자, 오늘 리더스뱅크 레벨 3의 16번째 스토리 부분 설명해 줄게. 자, 간단하고 쉬우니까 빠르게 설명하고 지나가도록 할게. 첫 번째 문장. A boy sat by the side of the road with a sign. 자, 한 소년이 sat은 sit의 과거형이야. sit, sat, sat 3단 변화가 이렇거든. 그래서 sat 과거형으로 앉아 있었다. By the side of 하면은 뭐뭐의 옆에, the road 길 옆에 앉아 있었다. 전치사 with는 뭐뭐를 가지고, 뭘 가지고, a sign 팻말을 가지고 앉아 있었다. It said, 자, 그것은 뭐뭐라고 적혀 있었다. Say는 여기에서는 말하다가 아니라 뭐뭐라고 적혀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. Please help me. 제발 help me. 저를 좀 도와주세요. 라고 please는 부탁할 때 부디 제발이라고 부탁할 때 쓰는 말이야. I'm blind. 저는 blind 하면 눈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의미지. 눈이 보이지 않아요. But no one helped him. 그런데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다. 자, 여기서 no one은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이 문장 전체를 부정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해야 돼. Later, 나중에 a gentleman came. 한 신사가 왔다. 자, came도 뭐의 과거형이지? 그래, come의 과거형이지. 그래서 한 신사가 왔다. He dropped some coins in the boy's hat. 그는 dropped, 떨어뜨렸다. drop의 과거형은 단모음 단자음이라서 제일 끝에 나오는 P를 하나 더, 한 번 더 써주고 ed를 붙여준 거야. 그래서 그는 떨어뜨렸다. Some coins, 몇몇 동전을 그 소년의 모자 안에 떨어뜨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. Then 그리고 나서 he deleted, deleted는 지웠다라는 뜻이지. 그 소년의 apostrophe s는 뭐뭐의라는 뜻이야. 그 소년의 메시지를 지웠다. 그리고는 wrote 썼다. A new one 새로운 걸 썼다. 자, wrote는 3단 변화 write, wrote, written에서 과거형 그래서 썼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one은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해서 받는 부정대명사라고 하는데 새로운 뭘 썼겠어? 메시지, 앞에 나온 이 메시지를 썼겠지? 자, 그래서 이 앞에 나온 메시지를 다시 한번 받을 때 이 one으로 받아줄 수가 있어. 그래서 새로운 메시지를 썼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. Many people gave him money. 많은 사람들은 주었다. gave는 뭐의 과거형이지? give의 과거형이지? 그리고 him은 간접 목적어라고 해서 뭐뭐에게라고 해석을 하는 부분이야. 그리고 money는 직접 목적어라고 해서 뭐뭐 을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야. 그래서 그에게 돈을 주었다. Do you wonder what the amazing message was? 자, 너는 wonder 하면 궁금한가 라고 묻고 있어. 뭐가 궁금해? What the amazing message was.
그 놀라운 메시지가 what, 무엇인지 궁금한가? 자, it said, 그것은 적혀 있었다. Say 또 적혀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. Today is a beautiful day. 오늘은 아름다운 날입니다. But I cannot see it. 그러나 나는 그것을 볼 수 없습니다. 자, can은 조동사로 뒤에 동사 원형을 써줘야 되지. 자, 그래서 해석은 cannot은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해서 그러나 나는 그것을 볼 수 없다라고 새로운 메시지에 쓰여 있었던 거야. 자, 그래서 I am blind라는 그 소년이 쓴 메시지하고 그리고 Today is a beautiful day but I cannot see it이라는 신사가 새로 쓴 메시지와 어떤 차이가 있었어? 그래, please help me, I'm blind는 그냥 사실을 말한 거고 그래서 사람들은 아, 그렇구나 하고 그냥 지나칠 수 있어. 그때는 이제 감정이 크게 안 움직여서 돈을 주지 않았던 거야. 자, 그런데 이제 새로 신사가 쓴 문장은 단순하게 내 눈이 안 보여 이런 게 아니라 모두가 볼 수 있는 아름다움을 나는 볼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들리니까 듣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슬픈 감정, 미안한 감정을 느낀 거야. 그래서 아, 이 아이는 이렇게 좋은 세상을 볼 수 없구나, 가슴이 아프네 라고 하면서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돈을 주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글이었어. 자, 이렇게 필기된 부분 다 노트에 정리해서 문제 풀어서 단어 다 외워서 보도록 하자.